청년의 내일이 익산의 미래입니다. 인구 소멸 막고 지속 가능한 익산을 위해 청년에게 투자해야 합니다. 존경하는 익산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보당 익산갑 국회의원 후보 전권희입니다. 익산은 현재 급격한 인구 감소와 극심한 지역경제 침체로 도시의 지속 가능성에 적신호가 켜져 있습니다. 익산시 출범 이래로 최대의 위기를 맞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전북특별자치도가 발표한 2023년 전북 사회조사 결과에서도 향후 10년 이후 전북 거주 의사 질문에 전북도민 11.1%가 그렇지 않다고 답변했는데 반면 익산시는 무려 22.8%로 전북 14개 시군 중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참 참담한 심정입니다. 익산의 위기 극복을 위한 모멘텀이 필요합니다. 그 핵심적 키워드가 바로 청년입니다. 인구 소멸 극복과 지속가능한 익산을 위해서는 청년에게 투자해야 합니다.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익산시는 취업자 수는 늘고 있지만 인구는 감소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자리의 질에 문제가 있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청년 인구 유입을 위해서는 좋은 일자리 확보와 함께 주택 지원 방안과 낮은 지역 임금 보전 등 과감한 정책이 필요합니다. 1. 청년 1만 아파트 공급으로 청년들의 주거 안정과 인구 유입을 실현하겠습니다. 청년들은 지역을 탈출하는 가장 큰 이유로 일자리와 함께 주거를 꼽고 있습니다. 그만큼 주거 안정은 청년들에게 필수적 요인입니다. 청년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는 무상 임대주택에 준하는 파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바로 청년 1만 아파트 공급입니다. 지방 소멸 대응 기금과 특별기획 기금, 고향사랑 기부금 등을 통해서 청년 1만 아파트 공급으로 청년들의 주거 안정과 인구 유입을 실현하겠습니다. 전남 화순군의 청년주택 1만원 사업, 울산 동구의 고향사랑 기부금 등을 통한 청년주택 추진, 익산시의 경우 여성근로자 아파트 사례에서 보듯 의지가 있으면 충분히 가능한 사업입니다. 둘, 익산형 청년수당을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2022년 국세청 통계연보 자료에 의하면 전북 시군에서는 완주군 사업장이 임금이 4,350만 원으로 연봉 가장 높은 반면 우리 익산은 군 지역보다 낮은 3,310만 원 수준으로 나타났습니다. 무려 1,000만 원 이상 차이 납니다. 연봉이. 익산의 임금은 전국 평균 81%, 전북 평균 95% 정도로서 전국은 물론 전북에서도 상대적으로 낮은 저임금 사업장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당연히 더 높은 임금을 주는 일자리를 찾아서 떠나게 되어 인구가 감소할 수밖에 없습니다. 좋은 일자리 확보를 위해서는 적정한 임금 수준이 반드시 고려가 되어야 합니다. 이에 익산형 청년수당 대폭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현재 익산시의 청년수당이 750명, 최대 3년 월 30만 원으로 되어 있는데 이를 2배 수준인 1,500명까지 늘리고 최대 5년간 월 50만 원씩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셋, 직업계고 졸업생들 일자리를 보장하겠습니다. 2022년 기준 직업계고 졸업자 중 29%만 취업을 했으며 이 중 33%가 30명 미만 영세사업장에 취업했습니다. 그런데 또 1년도 채 지나지 않아 40% 가까이가 직장을 그만둡니다. 학생 개개인의 소질과 적성에 맞는 교육을 통해 좋은 일자리에 취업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다는 직업계고 취지에 무색해진 현실을 바꿔내야 합니다. 전북과 익산의 공공부문부터 고졸 노동자 의무 채용을 확대해 나가고 취업률을 높이겠습니다. 익산의 직업계고와 익산 기업 간의 직무교육 및 고용보장을 위한 MOU 체결을 지원하고 민간 기업의 10% 이상 고졸 노동자를 채용할 시 채용 장려금을 지급하겠습니다. 넷, 지방 청년 지원을 위한 지방 청년 특별법을 제정하겠습니다. 지방 청년들의 주거 안정, 적정 임금, 직업계고 졸업생들의 일자리 보장을 위해서는 결국 국가 차원의 재정 지원이 관건입니다. 무엇보다 청년들의 수도권 인구 집중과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해서는 지방 청년들에 대한 집중적 지원이 절실합니다. 이에 지방청년특별법을 제정하여 청년의 지방생활과 지방정착을 지원 촉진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청년들이 지방에서도 자신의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익산 시민 여러분, 청년의 내일이 곧 익산의 미래입니다. 인구 소멸을 막고 지속가능한 익산을 위한 청년 투자, 저 전권희가 앞장서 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